이천 명이라는 숫자는 정부가 꼼꼼하게 계산하여 산출한 최소한의 증원 규모이고,
전국의 대형 병원 전공의들이 예고한 대로 오늘부터 사직서를 잇따라 제출하고.
어머니 눈 떠봐요. 어머니! 서울로 다시 하는 거예요. 시흥까지 다니는데 없대요.
맥박 있는 것 같은데. 여기 있어, 맥박 있어. 병원 선정 됐나요?
병원 선정 아직 안 됐어.
아, 씨, 병원이 안 돼.
위기경보 심각 단계를 시월 이십일 영 시부로 해제하고.
그러니까 신경과가 없어서 안 되는 거죠. 어, 차에 가요.
좌측 발목 골절 추정되고 좌측 발목도 좀 개방돼 있는 상태거든요. 혹시 진료 가능할까요?
이제 교수 확인했는데 저희가 지금 오에스가 안 돼가지고.